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쿡스님의 썰먼 티비입니다. 오늘은 한식입니다. 어제가 청명이었는데요. 간용사에 부산 차밭골이 있습니다. 부산 차밭골에 녹차 샛잎이 나왔습니다. 한반도에서 제일 남단 부산 서구 천마산, 어, 부산에서도 서쪽에 있습니다. 남서쪽으로 볼 수 있죠. 남서쪽에 거의 땅끝, 한반도에서 제일 땅 끝에 있는 천마산이기 때문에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서인지 녹차 샛잎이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녹차는 추운 곳에서는 재배가 되지 않습니다. 추운 지역에서는 녹차가 클 수 없어서 거의 호남 지역 정도의 선에서 녹차가 이렇게 재배가 안 되는데, 날씨가 기후 변화에 따라서 어찌 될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녹차는 따뜻한 지역에서 잘 됩니다. 그래서 부산 서구 천마산에 있는 부산 차밭골에는 녹차가 벌써 엄청나게 새싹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천상스님은 춘분에 녹차가 나오는 것을 보고 춘분에 다례제, 봄이 오는 소식을 알리는 대한민국의 풍년, 농사 풍년, 경제 풍년을 기원하는 풍년 다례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부산 차밭골에서 정말 경치가 좋습니다. 차밭골에서 이렇게 좋은 경관을 가지고 있는 데는 거의 드뭅니다. 차밭골 자체에서 보이는 경관이 거의 부산을 한눈에 볼 수 있고 최고의 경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한식, 한식날 원래는 행사를 이렇게 하는데, 미쿡스님은 올해까지는 이런 녹차나 금낭화가 나오는 걸 보고 같이 연대해서 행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춘분, 청명, 그리고 한식, 또 곡우, 부처님 오시는 날 이런 행사를 다 같이 할 수는 없고 합쳐서 같이 행사를 해볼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에 유채꽃이 피었습니다. 유채꽃. 유채는 우리 사진작가인 이범수 작가님이 유채를 좀 메타스콰이아 길 있는 곳에 심으면 좋겠다 했었는데 이곳에도 그냥 유채를 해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채꽃이 있습니다. 녹차 샛잎 올라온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그리고 한식에 또 식목일 나무도 심지만 이렇게 이제 전통적으로 행사를 한식에 이렇게 해왔었는데, 에, 미쿡 스님도 어, 어느 정도 대중들하고 소통하면서 공감할 수 있는 행사를 마음에는 어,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중들하고 같이 호응이 될 것 같은 어, 그런 어, 분위기가 조성이 되면 행사를 할 계획이며, 어, 초파일 부처님 오시는 날 간용사에서 어, 금낭화하고 또 부산차밭골 축제를 연대해서 연계해서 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한식날 청명 다음날 부산 차밭골에 이 새로 나온 녹차 샛잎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